Candy Crush Soda 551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
Soda.
병을 터뜨려서 소다수를 채우는 스테이지인데요. 병을 우선적으로 공략을 해줘야겠죠.
Juicy.
이렇게 세로 줄무늬 물고기를 활용을 해서 병을 터뜨려주는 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. 그리고는 딱히 떠오르지는 않지만 아마도 물고기 별사탕 같은 콤보를 활용을 하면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Tasty. Juicy. Tasty.
다 터져라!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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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터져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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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화이팅! 더, 더, 더. 아주 좋아요.
Divine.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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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움직임이 굉장히 적은데 반면에 특수 캔디가 엄청 잘 만들어져서 미러 볼 물고기나 색칠사탕 물고기 같은 걸 활용을 해서 왼쪽에 얼음 라인을 공략을 해주시면 되는 간단한 스테이지였습니다. 550 스테이지를 하다가 이걸 하니까 너무 쉽게 느껴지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